자, 이번에 죠안 스토리 한번, 어, 죠안의 사도 스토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빙이 안 돼 있어서 조금 짜치긴 하는데 달그락 달그락. 여긴 이렇게 정리를 해두고 하단에다가도 물을 주고 조금 있으면 새벽 미사 시간이니까 찬송가의 칠판도 적어놔야겠어.
음?
음? 사운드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해. 아니 잠깐만, 여왕님이 야식 찾는다고 교단까지 와서 창고를 들쓰신 줄 알았어요. 아, 네르 사제장이군. 이런 꼭두 새벽부터 뭐 하시는 건가요? 뭘 하긴 오늘 하루를 준비하고 있었지. 벌써?
음.
음... 내가 알던 루틴대로 준비했을 뿐인데 뭐가 문제지? 진짜 뭐가 문제가 된 것 같은 표정이잖아. 루틴이요? 아, 하긴 죠안 자매님이 잠들기 전에는 규칙들이 꽤 빡빡하긴 했죠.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것이 바뀌었어요. 굳이 이렇게 일찍부터 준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에는 새벽 미사는 거의 폐지되는 분위기고. 충격받은 표정? 청소나 정리는 해가 뜬 뒤에 해도 된답니다. 그, 그, 그래?
뭐?
어, 도대체 왜 바뀐 거지? 다들 자기 본업이 있으니까 피곤하게 살지 말자 라는 의미에서 하나씩 규칙을 바꿔나간 거죠. 지금 교주님도 좀 더 생각이 자유분방하셔서 사도들을 힘들게 하는 규칙들을 다 없애고 계시고요. 교주님이? 음, 역시 교주님이야말로 세계수의 그릇된 가르침. 어? 어. 그러니까 조금 더 쉬세요. 저희 세계수 교단은 나름 워라밸 균형이 완벽한 곳이라 말씀드릴 수 있어요. 워라밸도 신경 써줘? 좋은 회사인데? 되게 좋은 회사인데? 그치만 나는 교주님을 모시는 사제인데 교주님을 위해서 뭐라도 해야 마음이 편해. 진짜 바뀌었구나. 그 세계수에서 나로 이게 바뀌어버렸구나. 사제라고 해도 마음에 믿음만 있다면 너무 혹독한 수행은 하지 말아달라고 교주님이 직접 말씀하셨답니다.
자,
자, 제때 쉬지 않으시면 교주님의 가르침에 위배되는 거죠.
교주님.
교주님의 가르침? 그, 그치만 왜 그러시죠? 교주님의 방은 새벽까지 불이 켜져 있던데. 아, 하하하하하하하. 그, 그건 우리가 일을, 어? 우리가 일을 편하게 할수록 교주님이 업무를 대신하게 되는 건 아닌가? 어, 설마 네르 사제장, 설마 교주님에게 모든 일을 넘기고 편하게 사는 건 아니겠지? 저, 저도 교주님을 도와 새벽까지 일을 하고 있었다고. 어떤 일일까? 하긴 지금 시간에도 이렇게 깨어 있었으니. 어떤 일일까? 같이 일을 했다고? 야심한 새벽까지? 무슨 일을 한 거지? 저기, 나에게도 뭔가 넘겨주지 않겠나? 나도 교주님과 사제장의 일을 같이 부담하고 싶어. 죠안 자매님이요? 음... 도움을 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음.
자매님은 지금 시대 적응부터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아이씨, 아이 충격받은 표정 꽤 마음에 드는걸? 어, 꽤 마음에 들어. 무작정 일을 맡겨드리기엔 자매님이 모르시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런가? 알겠다.
그래요.
네, 자매님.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일단 쉬러 가주세요. 나중엔 원치 않으셔도 일이 마구 쌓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음, 나는 교주님을 비롯한 모두에게 짐만 되는 존재구나. 갑자기 나타나 모두를 괴롭히고 욕보이고 교주님의 솜방망이 체벌을 받고 사면된 채 눈치만 보는 짐덩이. 날 용서해준 은혜를 배신하지 않도록 더 열심히 해야겠어. 음, 제이드?
응?
왜 그러십니까?
음.
음, 저 녀석 말이야.
아.
저건 죠안이군요. 왜 죠안을 그렇게 째려보시는 거죠?
응.
죠안 녀석, 교단을 한번 엎었던 녀석, 녀석이잖아. 무슨 짓을 할지 몰라서 지켜보고 있어. 교단 기록소에서요?
에이, 설마.
죠안이 뭔가 나, 나쁜 마음을 품고 있다면 기록소가 아닌 다른 곳에서 하지 않을까요? 그런가? 죠안이 큰 잘못을 저지른 건 맞지만 교주님이 직접 사면해줬잖아요. 너무 의심부터 하지는 말자고요. 마녀 서기관, 네가 그런 말을 하니까 좀 의외인데? 마녀들은 보통 의심이랑 생각이 많지 않아? 죠안이 마녀라면 의심했을 거예요. 하지만 죠안은 요정이잖아요? 요정은 보통 순수한 마음이 저변에 깔린 종족이죠. 그런가. 하긴 요정 여왕님이 순수하기는 하지. 많이 순수해서 문제긴 하지. 이렇게 의심만 하지 말고 차라리 다가가서 말이라도 붙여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뭔가 캥기는 것이 있다면 직접 물어보시죠. 음, 음? 그래도 되는 거야?
어, 셰럼! 너무 그렇게 갑자기 다가오면 오히려 싫어할 수도 있잖아. 죠안? 응, 응? 넌 누구? 전 셰럼이라고 합니다. 지금 기록소에 앉아서 뭘 하고 계시죠? 교주님의 행적과 이 세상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어. 어, 와, 너 얼굴이 왜 그래? 마치 내가 이십삼 권짜리 감마 릴리온 완결까지 달린 다음 날처럼 다크서클이 깔려있잖아, 이 씹덕 새끼야. 이 새끼 이거 씹덕이네?
응?
죠안? 잠을 안 주무셨나요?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죠? 뭐, 몰라. 그냥 열심히 배워야겠다고 생각했어. 내가 다른 녀석들의 짐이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해야 하니까. 날 용서해준 모두들이 부끄럽지 않도록 빨리 적응하고 싶었어. 음... 사제장이 이러라고 시킨 건가?
아니다.
아니야. 사제장은 나에게 아무것도 안 시켜. 천천히 적응해보라고 나에게 아무것도 배정해주지 않아. 음... 문제가 뭔지 알겠군요.
하.
너무 배려해버린 탓에 아무것도 안 시키니 오히려 더 불안한 거예요. 약간 이거 현실로 따졌을 때 신입 들어왔다고 적응해야 되는 시간 준다고 일 아무것도 안 시키는. 오, 그럼 눈치 존나 보이지. 어쩌면 그럴지도? 너 그렇게 무리하지 말라고. 책 그렇게 읽으면 나처럼 안경 쓴다?
아오.
안경 쓰면 주변에서 놀림거리가 되기 십상이라고. 제이드 씨의 안경은 도수가 없지 않나요? 내가 민폐를 끼쳤나 보군.
미안하다.
여기서 나가줄게. 너희들도 할 일 있어서 여기 있을 테니 방해하고 싶진 않았어. 음... 셰럼? 죠안을 이렇게 놔두면 안 될 것 같아. 네, 제이드 씨. 아무래도 기록소의 북북 듀오, 북북 듀오요? 이 사태를 <laughs> 해결해야 되겠군요. 죠안? 응? 앞으로는 정해진 시간에만 기록소에 오도록 해. 기록소는 밤에는 문을 닫으니까 그 규칙을 지켜줘. 그리고 낮에는 저희 기록소에서 책 정리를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시면서 책을 마음껏 읽어도 좋습니다.
응?
나에게 일을 주는 거야? 그래. 교단 일이라면 사제장 담당이지만 기록소는 우리 둘이 담당하니까.
에헴.
천천히 적응하면서 원하는 대로 책을 읽어봐. 궁금하거나 모르는 게 있으면 우리에게 물어보고 말이야. 정말 그래도 되는 건가? 고, 고맙다. 그리고 독서는 적당히 하라고. 숙면과 병행하는 건강한 독서 습관을 들여.
그럼요.
그렇습니다. 책에서 얻는 지식은 머릿속에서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한 법이니까요. 그럼 어디부터 정리하면 되지?
음.
일단 들어가서 자. 그렇게 침침한 눈으로 뭘 보겠다는 거야? 맑은 정신으로 내일부터 나오도록 해. 응, 응. 맑은 정신으로. 알겠다.
그래서 얀이 언제 되는 건데? 어, 이번에 내가 나오네? 요즘 죠안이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 교주님도 그렇게 느끼고 계셨나요? 죠안 자매님의 표정이 항상 우울해 보여요. 아무래도 자기가 저지른 일도 있고 하니까 자신감이 많이 없는 것 같아. 많이 피곤해하시기도 하고요. 얼마 전에는 기록서에서 책을 몰래 대출해서 새벽까지 읽고 계시더라고요.
음.
세상에 대한 공부를 한다고 그런다지만 너무 자신에게 혹독한 것 같아요. 죠안 자매님의 건강 상태가 많이 걱정되나요?
음.
음... 휴가를 보내주면 괜찮아질까? 분위기 전환도 할 겸 해서 말이야. 휴가라 괜찮을까요? 혼자 보내면 또 휴양지에서 공부만 할 것 같은데. 음, 그건... 어쩌면 혼자가 아니라면? 단체 관광을 보내서 다른 사도들이랑 어울려 놀게 하면 어떨까? 음, 단체 관광이라 한번 시도해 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애초에 친하지도 않은 애들을 어느 무리에 던져놓으면은 도태되기 마련인데? 너 씨, 너 친구랑 안 놀아봤지? 너 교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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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친구랑 안 놀아봤지? 자, 자, 다들 짐 챙겨서 왔지? 어서 버스에 올라타라고 해. 지금부터 개쩌는 관광 코스가 시작되니까 마리아로? 마리아, 뭔 소리야 이게? 엘리아스 관광 투어. 시간이 흘러 바뀐 세상을 직접 경험해보라는 교주님의 뜻. 그 의도를 망치지 않도록 이 죠안 열심히 관광하고 오겠습니다. 새 시대에 더 빠르게 적응하라고 길을 놔주시는 것이로구나. 아, 아니 난 그런 뜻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죠안 녀석 상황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잖아. 죠안, 그러지 말고 그냥 편하게 놀다가 오라고.
받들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어이, 망설, 지금 망설일 시간 같은 건 없다고 그래? 다들 널 기다리는 게 안 보이냐고로. 뭐, 뭐라는 거야? 관광 가면서 뭘 <laughs> 저렇게 애틋하게 작별 인사를 하는 거냐로? 그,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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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다녀와. 적당히 분위기에 섞여서 놀면 되는 거야. 알겠지, 죠안?
아, 아, 엘레나 투어 컴퍼니 서비스에 온 걸 환영한다고 그래. 첫 코스는 수입 마을이었지만 사료판 녀석들이 출몰하면서 버스를 탄다는 연락이 왔다고 그래. 그러니까 스킵하고 모나티엄으로 바로 가겠다고 그래. 뭐 질문 있냐고 그래? 소, 손, 질문. 뭐냐고 그래? 모나티엄의 역사는 어떻죠? 역사까지 알아야 돼? 언제 세워졌고 무슨 일이 있었고 도시의 규모나 문화생활은 어떻습니까?
응?
아? 무슨 질문이 그런 거냐로. 우린 공부하러 온 게 아니라 놀러 왔다고 그래?
에.
다들 신나게 포도주스나 한 잔 들이키고 시작하겠다고 그래. 갱갱! 포도주스나 들이켜! 으, 이게 그렇게나 맛있는 건가? 잠깐만. 그 세계수가 교회 같은 느낌이라고 한다면은 포도주는 기본 베이스 아니냐? 이봐 언니, 뭘 그렇게 망설이는 거야? 쭉쭉 들이키라고. 아니, 운전자는 안 하겠지. <clears throat> 이 산뜻하면서 시큼달콤한 맛 나쁘진 않군요. 아, 주스 한잔 하니까 분위기 달아오르는데 가이더님 뽕짝뽕짝한 음악 좀 틀어줘봐. 으, 시끄럽다고 그래. 넌 백수냐로. 관광버스에 탄 게 도대체 몇 번째냐로. 유후! 음악 안 틀면 내가 하면 되지. 즉흥연주. 오예. 다들 신나게 춤이나 추자고. 으아, 다들 진정하라고 그래. 달리는 버스에 춤추는 건 불법이라고 그래. 악, 내가 왜 여기 있는 거냐고로.
<laughs> 좋아, 좋아.
춤을 추라고 춤을. 뭐 하는 거야 이게? 뭐, 뭐지 이 분위기는? 어, 이래도 되는 건가? 분위기 완전 재밌잖아. 다들 이러시면 안 돼요. 모두들 모나티엄 도로법을 지켜주세. 번쩍? 으헤헤.
<laughs>
모든 걸 잊고 지금을 즐기라고. 춤을 춰. 어, 야, 너도 갑자기 왜 그러니? 모두가 이상한 춤을 추고 있어. 분위기가 부담돼.
뭐야?
야, 너 다들 이렇게 춤추고 있는데 너 혼자서만 격식 차리는, 격식 같은 거 차리는 거냐고. 분위기에 섞이라고.
<laughs>
깜짝 깜빡 빔을 맞고 싶지 않다면 말이야. 이것이 모나티엄의 문화? 아닐걸? 교주님이 주변 분위기에 섞이라고 말씀하셨지? 춤을 추지 않는다면 이 분위기에 섞일 수 없어. 어떻게든 뭔가 열심히 추는 수밖에. 저, 저도 추겠습니다, 춤을.
어?
오, 차려입은 모양새 때문에 샌님인 줄 알았더니 제법 용감한걸? 음악에 몸을 맡기고 리듬에 집중하는 거야, 죠안. 모두에게 부끄럽지 않을 춤을 추는 거야. 춤을 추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거야. 그래, 너 열심히 흔들다, 흔들, 흔들으라 고래. 아, 저 발음하기가 힘들어. 신나는 분위기에 맞춰서? 어, 뭔가 부- 기분이 이상해. 나 이제는 다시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 없을지도. 그날 광란의 투어버스는 모나티움 고속도로 단속반에 걸려 일정이 전면 캔슬되었다. 관광버스에 탑승한 모두가 외래 중 교도소에 잡혀갈 뻔했으나 단체 기억 상실증을 호소하는 통에 가벼운 조사만 마치고 풀려나게 되었다. 교주는 제대로 투어를 마치지 못한 죠안이 또 우울해졌을까 걱정했지만 매일 밤 죠안은 죠안의 방 안에 이상한 뽕짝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을 때 안심할 수 있었다. 죠안아, 너 언제부터 그렇게 된 거니? 교주님, 한 가지 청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응? 뭘 부탁하려고? 제가 감히
교주님?
교주님의 조난을 그려도 되겠습니까? 교주님께서 화를 내시려나? 안 된다고 하면 어쩌지?
교주님?
조난? 내, 내 얼굴 말이야? 내 초상화를 그려주겠다는 뜻이야? 네. 안 될 건 없지? 음, 오히려 좋아. 여기 앉아있으면 될까? 허락해 주시는 겁니까? 감사합니다. 죠안은 교주의 얼굴을 재빠르게 스케치해 나갔다. 죠안, 뭔가 급하게 그리는 것 같은데? 항상 바쁘시니까 방해되지 않도록 최대한 빨리 그려서. 괜찮아, 죠안. 천천히 해. 오늘은 좀 여유가 있으니까. 아, 네. 그렇지만 이런 행위는 뭐? 죠안 자매님, 교주님, 여기서 뭘 하고 계셨습니까? 아, 네르. Hi. 죠안이 내 초상. 죠안이 급하게 다가와 교주의 입을 막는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제장. 그 그냥 하던 일이나 하러 가죠. 뭐 뭐야, 왜 그래, 죠안?
음?
어라? 이건 그림이네요. 교주님의 초상화를 그려주고 계셨군요. 으, 안 돼. 이렇게 들켜버리다니. 난 파문이야. 왜 파문이야? 그, 그림 실력이 꽤 좋네요, 죠안 자매님. 여왕님 미술 수업을 부탁드려도 되겠는걸요? 어? 어? 이걸 보고도 괜찮은 건가?
에? 괜찮냐니? 뭘 그렇게 걱정하는 거야? 규칙에 어긋나니까. 아, 맞아요. 예전에는 이런 게 금기시되던 때도 있었죠. 이제는 괜찮은 건가? 평화를 그려도 괜찮은 건가? 옛날에는 그런 게 안 됐어? 네, 그렇습니다, 교주님. 세계수의 모습이나 사제들의 모습을 그려 남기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았었죠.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죠안 자매님. 이젠 이런 거 마음껏 그려도 된다고요. 후후, 이런 걸 걱정하셨다니 죠안 자매님 은근 귀여우셔. 다행이군. 죠안, 그런 줄 알고서도 내 초상화를 그려주려고 한 거야? 네. 그럼 그걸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간직하고 싶었습니다. 힘들 때마다 꺼내서 보고 싶어서. 음... 살짝 부끄러워지는걸? 저, 저기 그러면 아무튼 뭐 네르가 괜찮다고 했으니까 마저 그래도 되는 거지. 음... 네르? 저도 하나 그릴래요. 교수님을 홀리려는 수작이었어. 내가 먼저 교수님을 모셨다고. 뭐지? 질투인가? 이거 얀인데? 어? 뭐야? 아니, 네르가 얀이었어? 아니 질투? 아니 이런 하림이. 뭐? 내, 내가 먼저 그릴 거다 사제장. 내가 먼저 그릴 거라고요? 내가 너보다 빠르게 더 잘 그릴 거다 사제장. 교주님에게 이쁨 받는 건 내가 먼저야. 역시 하렘물이었어. 뭐라고요? 저도 사생대회에서 몇 번 우승한 적 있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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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옆에 나란히 앉아서 그리면 되는 거잖아. 이런 걸로 싸우지 말라고. 오늘도 교단에는 큰 일이 없는 것 같군. 화단에 물만 주고 방에 가서 교주님의 기록을 봐야.
네르.
안녕하세요, 네르예요. 응? 사제장. 응? 방금 뭐였지? 사제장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봐 거기. 어, 코스프레 아니니? 응? 왜 그러시죠?
너.
너 네르 사제장이 아니잖아.
네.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죠? 저는 네르인데요? 이상하군. 모습은 네르 사제장과 비슷한데 목소리나 말투가 전혀 다르잖아.
전혀.
어? 일개 사두 주제에 감히 사제장을 불러놓고 시간을 끄시는 걸까?
음.
사제장의 폭력적인 모습을 꼭 봐야 정신을 차리겠나요? 도끼가 없잖아 애초에. 뭐, 뭐라고? 네르 사제장이 자주 화를 내지만 다른 사도들을 함부로 무시하진 않아. 정체를 밝혀라. 넌 도대체 누구냐?
아니에요. 네르는 정말 네르라고요. 당장 신성한 땅에서 나가라. 이 사악한 존재야. 교주의 힘이 널 쫓아내리라. 뭐, 뭐라는 거예요? 네르에게 다가오지 마세요. 교주님의 힘이 널 쫓아내리라. <laughs> 야, 잠깐만, 얘 각성한데? 잠깐만. 어, 큰일 난 것 같은데? 무섭게 보면서 괴롭히지 마세요. 연기는 그만두시지, 이 사악한 녀석. 크. 진짜 네르 사제장은 어디 있는 거지? 이 안에 함께. 뭐, 뭐? 당장 사제장을 돌려줘! 스파키는 아무 잘못 없어요. 눈치 빠른 요정이 주말 농장에서 사탕이나 다 빨라고요. 아니, 아, 아, 아. 다시, 다시 더빙해야겠네. 눈치 빠른 요정은 지옥 가서 사탕이나 빨라고요. 뭐지? 하, 이제야 잡았네요. 네, 네르 사제장? 혼란스럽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죠안 자매님. 이분은 스파키라고 해요. 절 따라하는 게 취명인, 취미인 유령분이시죠. 너무해요. 스파키가 이렇게 맞을 짓한 건 아니잖아요.
아,
근데 옷도 달라. 스파키씨? 제가 적당히 하라고 말씀드렸죠? 가끔은 봐드리는 거지만 항상 이러시면 곤란해요. 교단에서는 그냥 일상적인 일인가 보군. 유령들이 꽤나 악랄한 장난을 많이 친다는 기록을 보긴 했지만 이렇게 교묘할 줄은 생각도 못했어. 네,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매님. 스파키 씨는 약과 중에 약과죠.
으휴.
그럼 스파키 씨는 저랑 개인 면담을 하러 가실까요? 안 돼요. 제발 네르 말고 다른 거 따라할게요. 음, 앞으로는 교단 안에서도 의심을, 아니 경계심을 늦추면 안 되겠어. 이곳을 지키기 위해 좀 더 마음을 굳게 먹자. 근데 이게 어떻게 얀이야? 뒤질래? 나한테 구라친 거야? 자만스 게임 이후로 많은 일이 있었어. 불안한 나날들을 보냈지만 그래도 이제는 좀 적응이 된 것 같아. 적어도 교주님과 사제장, 그리고 교단의 모두에게 짐이 되지 않을 정도는 된 것 같아. 아직도 날 보고 무서워하거나 피하는 분들이 있지만 앞으로 내가 더 열심히 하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면 차차 누그러워지겠지? 드디어 인정받을 때가 온 거야, 죠안.
받들겠습니다.
겁먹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자.
뭐, 뭐지? 교주님? 이 문서들의 더미는 도대체 이제 때가 됐다고 생각해요, 자매님? 아이고야. 교주님과 제 일감을 조금 가져와 봤어요. 앞으로 잘 부탁해, 죠안. 다른 일반적인 사도분들과 다르게 죠안 자매님 저랑 같은 사제 출신 사도니 이런 업무도 수행해 주셔야 해요.
자.
아, 하하하, 그, 그래, 그렇지. 괜찮아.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 이번 주일 동안 일과 시간 이후에 밤을 좀 새면 할 수 있는 분량이야. 일주일이면 되겠지? 그렇지? 뭐, 죠안 자매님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니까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주일, 주말 신경 쓰지 마시고 열심히 <laughs> 해주시면 된답니다. 주말도 없고 워라벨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주, 주말? 탄력적으로 근무하면 된다는 건가?
음.
아, 네. 탄력적? 많이 탄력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 문서의 양은 으, 당연히 이거지. 네가 선택한 교단이다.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죠안, 고작 이 정도로 겁을 먹으면 곤란하다고? 거, 겁먹지 않았습니다. 조, 조금 당황했을 뿐입니다, 교주님. 절 믿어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그래? 알겠어. 할 수 있다고 하면요. 일이 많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편안해? 나는 항상 일감을 보면 머리가 어질어질한데. 제가 그동안 새 시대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한 것이 헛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든달까요? 아무것도 못해 방에 틀어박혀 살게 되는 건 아닐까 무서웠습니다. 그래, 이렇게 된 거 오히려 다행인 거야. 죠안, 아무리 그래도 네가 그 정도는 아니잖아. 오히려 네 힘이나 능력은 웬만한 사도들보다 높은 편이니까. 그렇게 말, 말씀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교주님. 그럼 저에게 나눠주신 일 최대한 빨리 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주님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자. 그래, 힘내, 죠안. 일이 빨리 적응할수록 점점 더 많아질 테니까. 네? 이건 아주 아주 작은 일부일 뿐이라고요. 일처리에 적응하시면 속도가 빨라지실 거예요. 점점 더 많은 일을 하시게 될 겁니다. 뭐라고? 저 좋은 생각 있어요. 가끔은 돌아가면서 한 명씩 휴가라도 가는 게 어떨까요? 이제 서류 업무를 셋이서 하니까 남은 둘에게 다 밀쳐버리고 적어도 하나는 쉬는 거죠. 오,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잠깐. 교주님과 사제장은 왜 이런 말을 평범하게 하는 거야? 정말 미래가 기대됩니다. 죠안 자매님.
으흠.
자매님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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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썩. 죠안? 죠안! 정신 차려!
까지가 죠안 스토리입니다. 죠안 보니까 이제 블랙 기업에서 열심히 착취당하면서 일만 오지게 할 것으로 보이네요. 끝!